안녕하세요, 강탱님. 27살 여자입니다. 혹시 남자가 나에게 쩔쩔매게 하는 방법에 대한 주제로 영상으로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? 항상 제가 더 쩔쩔매게 되는 것 같아요. 솔직히 이런 질문은 제가 팩트로만 좀 얘기를 해드리자면 뭐 쓸데없는 말 다 빼고, 첫째로 상대한테 최대한 신경을 덜 쓰는 상태로 연애를 하기. 이거라면 상대 쪽이 나한테 좀 딸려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긴 합니다. 근데 이건 문제가 하나 있어요. 이거 그 자체로 사실 하방 베팅인 경우가 너무 많아요. 왜냐면 저게 잘 되는 경우는 예를 들어 거의 이런 상황이거든요. 상대를 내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을 때, 내가 아쉬운 게 없을 때, 내가 미련이 없을 때, 그럴 때 저렇게 행동을 해서 상대를 좀 안달나게 만들고 갑질을 좀 할 수 있는 거지. 그게 아니라 상대가 내 눈에 많이 차는 사람이고 자꾸 생각이 나는 사람이고 내 좋아하는 마음이 좀 주체되지 않을 때는 이 방법이 거의 불가능합니다. 가능하려면 애초에 성격적으로 좋아하는 방법 자체가 많이 좋아하더라도 신경을 덜 쓸 수 있는 선천적으로 그런 성격을 가진 사람이라 좀 가능하겠죠. 근데 이분들은 본인 연애를 좀 더 잘하는 건 팩트예요. 신경 좀 안 쓰는 느낌이라고 해도 어색하지도 않고 악의가 느껴지지도 않거든요, 상대 입장에선. 그럼 거기에 딸려가게 되는 거죠, 상대가. 근데 만약 본인이 이게 안 된다면 그저 내 쪽에서 미련이 없는 사람, 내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대상에게만 이 방법 사용이 가능하다면 전 보통 두 번째 방법을 사용해라 말하죠. 두 번째 방법은 이런 거예요. 헤어짐에 있어서만 칼같이 강단 있게. 이게 포인트입니다. 이건 첫 번째와는 다르게 그냥 본인을 다 표현하면서 사랑을 하면 돼요. 상대 뭐 안달나게, 뭐 쩔쩔매게, 상대 심리를 나에게 끌려오게, 뭐 이런 복잡한 생각할 필요도 없이요. 그냥 내가 느끼는 대로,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좋은 거 마음껏 표현하면 됩니다. 대신 내가 저렇게 행동을 했을 때 상대 반응은 세 가지 정도가 나올 수 있잖아요. 하나는 내가 좋아해주는 만큼 상대가 고마워하고 상대도 나를 그만큼 좋아해주는 경우, 또 하나는 좀 미적지근해지는 경우, 마지막 하나는 상대가 나를 질려하는 경우. 고마워하면 최고 베스트, 그냥 쭉 만나시면 되고요. 미적지근한 경우는 관계를 좀 더 깊이 고민해보고 다시 생각해봐야 할 것이고, 상대가 나를 질려한다는 느낌, 좀 막대한다는 느낌이 들면 그건 그냥 바이 再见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헤어짐에 있어서만 칼같이 라는 방법이라고 제가 말을 하는 거예요. 이건 사실 본인의 상대 사랑하는 마음에 대한 그 보상 심리만 좀 내려놓고 거기에 대한 미련만 좀 버릴 수 있으면 끝에 가서도 강단 있게 행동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내가 저 사람을 아직 사랑하지만 그래도 내가 더 우선이다, 이런 마인드를 같이 조금 갖추고 있으면 비교적 더 강단 있게 행동하기가, 결정하기가 더 쉽죠. 왜냐하면 나를 좀 질려하는 느낌인데 거기서 내가 더 매달리고 내가 더 쩔쩔매고 내가 더 애원하고 있으면 솔직히 결과는 거의 뻔하잖아요. 두 알 이상 별로 좋지 않은 연애가 될 게 뻔할 뻔짜인데 그냥 내 마음 가는 대로 행동을 하되 상대 반응 딱 보고 아, 얘는 빠이빠이 해야겠다, 이걸 잘 결정하기만 하면 돼요. 근데 이것의 웃긴 점은 뭐냐면, 이것의 장점일 수도 있는데, 내가 상대에게 바이를 외치면 또 상대가 은근히 안달나는 경우가 많다. 내가 헤어지자는 초강수를 두니까 상대가 그제서야 아 하고 정신을 좀 차리는 거지. 그래서 상대방이 다시 잘할게, 내가 고칠게 해서 막 나를 붙잡는 거죠.
근데 이때도 그냥 강단 있게 자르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잘 안 바뀔 가능성이 너무 높으니까. 혹여라도 저 상황에서 내가 다시 붙잡힐 거면 다시 빠이빠이 외칠 각오도 언제든지 되어 있어야죠. 여튼 이 두 가지 방법 중 하나라도, 딱 하나라도 본인에게 잘 맞는 옷을 입을 수만 있다면 연애할 때 한결 수월해질 거야 진짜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